안녕하세요. 한피디입니다. 자, 미 노동부에서 지난 일월에 비농업 부분 신규 고용자 수가 오십이만, 오십일만 칠천 명으로 어, 집계됐다고 발표했어요. 자, 블룸버그 통신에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인 십구만 명의 세 배. 아, 그러니까 미국의 고용은 뭐 완전 고용이에요. 완전 고용. 전달 이십이만 삼천 명보다 아, 증가폭의 두 배 수준이다. 자, 이런 지금 미국 시장의 어떤 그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수치가 씨피아이 수치하고 이 고용노동 수치예요. 이 두 가지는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데, 이건 뭐 전달보다 두 배가 증가했으니까 주식시장에 어떻게 반, 음, 반영됐겠어요. 어, 이건 뭐, 뭐 아직도 인플레이션이 죽지 않았다. 인플레이션 수치가 죽지 않았고, 어, 금리 인상을 더 할 수도 있겠구나. 아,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석될 수 있겠죠. 자, 그러니까 미국의 나스닥 주식이 음, 한 백구십삼 포인트 정도, 어, 금요일에 빠진 거예요. 이, 이 통계에 의해서, 통계 수치에 의해서. 아, 근데 이 고용이 어디서 늘어났나를 우리가 좀 봐야 돼요. 어, 지난해 팔월 이후 최대폭 늘어난 수치인데, 예, 블룸버그는 이 수치가 레저와 접객 등 부분에서 일자리가 크게 증가했다. 그렇겠죠. 이제 예, 코로나가 이제 조금 거의 뭐, 어, 사라지고 있는 상황에서 사람들이 이제 밖으로 나오고, 그리고 뭐, 뭐 식당에도 가고, 자, 그런 쪽에서 당연히 이제 증가를 하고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작년 구월부터 레스토랑과 바 등을 중심으로 한 곳에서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연스러운 거죠. 그래서 일월에 실업률이 삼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에, 이는 천구백육십구 년 오월 이후 오십삼 년 만에 최저치다. 완전히 골드락스예요, 골드락스. 자, 시장, 시장 전망치가 삼 점 육 퍼센트인데 물론 전달에 삼 점 오 퍼센트보다도 개선됐다. 자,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주는 임금 상승률은 전망치에 부합, 부합했다. 다행히 이제 고용률은 좋아졌는데 임금 상승률은 뭐 그냥 전망치에 부합했다라는 거예요. 어, 지난달 시간당 평균 임금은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했다. 아, 작년 같은 기간보다 사 점 사 퍼센트 뛰었다. 하여튼 아직도, 어, 인플레이션 효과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자, 그런데 좀 몇 가지 이, 또 실적도 체크를 해봐야 돼요. 어, 고용률은 좋아지는데, 예, 빅테크 기업의 에, 실적들은 안 좋아지고 있어요. 분명히. 그러니까 이게, 에, 경기 침체는 아닌데 약한 경기 침체는 오고 있다라는 어떤 징후로 받아들이면 되겠죠. 자, 이, 이, 이런 내용들이 중요한 내용들이에요.
자, 세계 시가총액 일 위 기업인, 음, 애플이 지난 사 분기 어닝 쇼크를 냈다. 아, 그리고 구글 모회사 알파벳과 아마존도 성장세가 둔화됐다라는 거예요. 자, 애플은 장마감 후에 매출이 전년, 음, 같은 기간보다 오히려 감소했다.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감소했다라는 얘기예요. 자, 애플 주가는 그래도 올랐어요. 뭐 반영됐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뭐 워낙 세계적인 브랜드니까 미리 반영했다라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자, 전체 매출의 절반을 넘는 아이폰 매출이 중국의 제로 코로나와 소비 부진으로 팔 점 이 퍼센트 감소했고, 뭐 당연히 이제 막 중국이 에, 뭐 이 봉쇄, 코로나 봉쇄로 이렇게 감소한 게 나타난 거죠. 그 알파벳 같은 경우에 사 분기 매출이 칠백육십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일 퍼센트만 늘어났다라는 거예요. 줄어들진 않았어요. 근데 여기는 말 그대로, 어, 성장 산업이잖아요. 그러니까 작년 사 분기에 매출 증가율이 삼십이 퍼센트니까 어, 올해 일 퍼센트가 늘어났다는 거는, 음, 굉장히 충격적이라는 거죠. 그죠? 어, 성장률이 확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자, 경기를 반영하는 광고 매출이 줄어들었다라는 거죠. 아마존은 클라우드 산업이 매출이 시장 추정치를 밑돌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 기업이 내놓은 일 분기 전망도 밝지 않다. 주가는 올라갔죠. 주가는 올라갔어요. 어느 정도 반영이 되었다라고 해서 올라간 것 같아요. 자, 제가 앞에서 이제 그 고용률과, 아, 그리고 그 빅테크 기업의 사 분기 실적, 뭐 이제 그런 내용을 미리 말씀드린 거는, 자, 그런 게 주가에 어떻게 반영돼 있고 랠리의 정점은 어디인가, 시장에 대해서, 어, 나스닥 시장에서 어떻게 에, 에, 그런 것들이 반영되고, 음, 앞으로 어떻게 에, 시장이 이, 뭐랄까요, 변동성을 가질까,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제가 한번 개인적인 얘기를 하, 하겠습니다. 사실 시장의 지수를 가지고 얘기한다는 건 좀 매우 위험한 얘기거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을 이라고 생각하시고 각자 판단하에 에, 투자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저는 그 미국 주식에는 좀 뭐 트레이딩을 좀 많이 해요. 많이 하니까 제가 실전에서 그 느꼈던 그 뭐랄까요, 시장에 대한 에, 느낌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야, 그러나 이제 어떤 객관적인 자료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차트 분석만 가지고도 얘기할 수 없는 거고, 차트 분석만 가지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리고 어, 제가 트레이딩 한 경험만 가지고 얘기할 수 없는 거니까, 자, 중요한 거는 이제 예, 고용률이 좋아서 시장이 이, 꺾어졌다라는 거예요. 이제 일단, 일단 꺾어졌고, 그리고, 어, 지금 이렇게, 에, 단기 이 베어마켓 랠리잖아요. 이게 베어마켓 랠리가 나왔던, 나왔던 것은 에, 그 모건 스탠리의 그 수석 전략가, 에, 그 웰슨이 얘기, 얘기한 것처럼, 어, bear market trap, 어, 어떤 그 유동성 장세라 이거죠. 단기 유동성 장세니까 아, 거의 다 왔다. 그 사람은 좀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잖아요. 자, 이제 예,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건 사람에 따라, 음, 뭐 전략가에 따라 틀린 건데, 어, 저는 이제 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아, 이거 뭐 거의 다 온 것 같다라고 저는 봐요. 이제 단기 랠리는 거의 마무리 단계다라고 봐요. 왜냐면 제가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어, 단기 랠리라고 해도 한 세 번 정도의 조정받고 어, 눌림목 가지고 조정받고 눌림목 가지고 다시 상승, 한 삼 차 상승이라는 게 있거든요. 자, 여기서도 보면 여기가 이제 저점이라고 보면 한번 상승하고 조정받고 한번 상승하고 여기 장중 조정으로 갔죠. 여기서 한번 받고 조정 한번 올라가고 조정받고 여기서 한번 올라가고 조정받고 그리고 올라가고 떨어졌잖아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어, 이번 랠리에서도 여기까지 올라갔다 다시 조정받고 다시 올라갔다 여기서 조정받고 여기서 한번 크게 쐈잖아요. 자, 그러면서 어, 인플레이션에 대한 완화 그리고 금리 인상에 대한 어떤 그 마무리, 자, 그런 기대감으로 올랐는데 어, 고용 수치가 계속 좋게 나오고 그리고 뭐 파월 의장도 뭐 그걸 비둘기파 발언이라고 볼 수는 없고 음, 기존의 톤대로 어, 매파 발언에 가까운 말을 했기 때문에 굳이 뭐, 어, 어, 더 갈 수 있는 뭐 엔진도 부족한 거고 그리고 많이 올라왔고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그 미, 미국의 그 헤지펀드 뭐 골루들이나 뭐 진짜 날고 기는 사람들이 잘 얘기하잖아요. 어? 지금 시장은 조금 뭐 overshooting했다. 그리고 bear market 랠리다라고 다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뭐 그 사람들이 괜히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잖아요. 뭐 어떤 트릭으로 얘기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 정도의 예, 급에 있는 사람들이 얘기, 얘기면. 그리고 실제로 또 많이 올라왔고. 자, 그렇다고 하면 어, 미국 시장은 이제 거의 다 올라온 게 아니냐. 아, 단기적으로. 자, 여기서 이렇게 조정받고 옆으로 기었다가 다시 올라갈 수, 그건 모르는 거예요. 그건 모르는 거고, 일단 단기적으로는 아, 추격 매수할 타임은 아닌 것 같다. 아, 라는 게 저희 생각이에요. 자, 그럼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그러나, 그러나 이게 그렇다고 해서 예를 들어서 이제 가치주들, 예를, 예를, 이거 미국 시장도 이 가치주와 성장주를 구분해서 봐야 돼. 자, 보시죠. 이번에 이제 시장을 주도했던 거는 테슬라죠. 반등을 주도했던 건 테슬라죠. 자, 이게 뭐, 뭐 거의 뭐 삼백 몇 달러 갔던 게 백, 백일 달러, 백일 달러까지 떨어졌다가 결국은 이제 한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올랐잖아요. 자, 이, 이, 이렇게 오르면서 이, 이, 이런 그 주식이 시장을 주도, 주도했어요. 이, 이런, 이, 이런 주식에, 이런 시, 이런 주식이 주도하는 것을 아, 하이 베타 주식이라고 하더라고요. 변동성이 큰 주식들. 자, 그런 주식이 시장을 주도했다라는 거는 에, bear market 랠리라는 거예요. bear market 에, 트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어떤 함정이 있는 랠리라는 거야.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 이제. 음, 이, 이 이거는 한마디로 어, 낙폭 과대로 한번 그 이제 여기서 이제 물린 세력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이백 달러에 이백 달러에서도 많이 물렸거든요. 그 유명한 그 미국의 에, 대형 펀드들도 많이 물렸거든요. 그럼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여기서는 한번 들어 올리겠죠. 그리고 여기서 공매도 친 세력들도 많잖아요. 그리고 이제 숏 포지션으로 가서 이렇게 들어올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 매수세, 그리고 싸다고 생각하는 매수세가 몰려 들어, 들어왔단 말이야. 자, 근데 조심하셔야 된다. 조심하셔야 된다. 다시 이제 또 포지션을 바꿔서 숏으로 칠 수도 있고 하니까 조심할 때다. 아, 이제 테슬라에 대한 좋은 얘기들이 나오면은 조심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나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가치주들이 있잖아요. 가치주들, 가치주들, 가치주들은 이, 주, 이, 이 성장주와는 또 반대로 가는 주식들이니까 그런 주식들을 오히려 어, 더 눈여겨봐야 될 때다라는 얘기예요. 이제 그, 그동안 시장을 주도했던 미국 주식에서 어, 성장주 빅테크 기업들은 많이 올랐으니까 조심하고, 단 요번에 이제 많이 빠진 주식들 있잖아요. 그럼, 뭐, 그럼 보시죠. 뭐. 자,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거예요. 이런, 이런 주식들, 예를 들어 월마트나 뭐 예를 들어 은행주나 미국의 은행주나 뭐 그런 주식들, 오히려 그런 주식들의 오히려 어, 어, 조정을 많이 받았다고 하면, 그동안 조정을 줬잖아요. 그 저기 성장주 올라가는 동안 오히려 조정을 줬어요. 이런, 이런 주식들이 오히려 어, 순환매 차원에서는 뭐 괜찮지 않을까. 이 월마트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이런 류의 주식들을 관심 있게 오히려 미국 시장에서는 쳐다를 봐야, 쳐다봐야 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뭐 그 미국 주식은 엊그저께, 엊그저께죠. 어, 엊그저께 다 거의 다 팔았어요. 거의 다 팔고 오히려 이런 가치주들, 이런 가치주들, 이, 이 주식이 아니라 다른 가치주들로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더 하고 있어요. 그렇게 그런 전략으로 가고 있어요. 그, 그동안 많이 올라왔던 어, 빅테크 주식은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분명히 어, 성장세는 늦춰진 건 사실이니까, 성장률은 늦춰진 건 사실이니까. 자, 그러면 우리 코스피 지수를 한번 보시죠. 자, 코스피는 조금 틀려요. 자, 코스피는 제가 보건데, 자, 이제 참고만 하세요. 자, 코스피 지수는 왜 틀리냐면, 일단 고점이 이천오백 정도거든요. 자, 보시면은, 자, 이제 전고점이 왔잖아요. 자, 이렇게 전고점이 이천오백에서 지금 물량 소화 과정이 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물량 소화 과정이 있는데, 지금 소화, 소화하고 있어요. 물량을 소화하고 있어요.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행, 아직 오일선을 깨질 않았거든요. 오일선을 아직 지키고 있어요. 근데 오일선, 십일선만 지켜주고 옆으로 횡보하다 보면, 아, 위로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거야. 위로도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에 에, 좀 배팅을 하고 있거든요. 음, 왜 그러냐면 외국인들이 팔질 않아요. 지금 외국인들이 시장을 리드하고 있는데 어제도 한 오천억 사고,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최근에 팔질 않아요. 잠깐 팔았다가, 잠깐 팔았다가 다시 시장을 끌어올리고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천오백 이하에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에서 일반인이 다 팔았거든요. 뭐 기관은 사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는 것 같고, 그럼 개인들이 이, 예, 물린 매물에서 다 털고 있거든요. 그럼 고점 매물이 다 털렸다는 얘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익 실현 매물 나왔고 여기 고점 매물에서는 다 털렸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최소한 이천칠백까지도 어, 상단을 열어놓을 필요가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오히려 여기서 뚫었을 때, 여기서 뚫었을 때 이천오백에서 육백, 칠백 갈 때는 못 들어올 가능성이 많아. 개인들이, 개인들이. 자, 그렇다고 하면 이천칠백에서 어, 왔다 갔다 하다가 고점에 또 이천칠백에 개인들이 물릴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개인들이 예, 그걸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어, 생각하기에는 외국인들이 이번에 그 우리 코스피를 올리는 과정에서, 코스닥은 좀 틀려요. 이제 코스피만 가지고 얘기하면 예, 코스피를 올리는 과정에서 그런 전략을 쓰고 있지 않나라고 봐요. 그러니까 계속 털고 있잖아요. 일반인, 일반인들 매물을 계속 털고 있거든요. 그럼 일반인들이 과연 이천오백을 넘었을 때 추격해서 들어오냐. 자, 추격해서 들어오면 그때부터 물리는 거고, 만약에 이천오백에서 안 들어오고 이천육백, 이천육백에서 이천칠백에서 조금씩 들어오면 그때부터 물리는 거야. 자, 그때부터는 조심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지금은 보시면은, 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야. 삼성전자도 아직 오일선 안 깼어요. 그러다 보면, 자, 삼성전자도 이제 월요일 날 흔들릴 거 아니에요? 자, 흔들렸다가 이십일선, 이십일선 안 깨고 있으면은 여기서 사줘야 돼. 사줘서 어, 기다렸다가 다시 반등했다가 위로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거야. 뭐 결국은 삼성전자로 어느 정도는 지수는 올려야 되거든요. 뭐 다른 종목으로 순환하면서 올라갈 수 있지만, 에, 지금 어, 다른 그 우량주들 있죠. 우량주들. 그러니까 뭐, 뭐 어떤 주식을 얘기해야 되나? 그죠? 자, 증권업종도 지금 올라가려고 준비 중이에요. 지금. 이게 다 그래요. 지금 증권업종도 올라가려고 그러고, 건설업종 보죠. 자, 건설업종도 보세요. 건설업종은 지금 경기가, 건설 경기가 안 좋잖아요. 그런데도 어, 이렇게 바닥, 쌍바닥 찍고 옆으로 기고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한번 슈팅이 나올 것 같아요. 건설업종도 한번 나올 것 같아요. 자, 통신업종은 뭐 바닥을 찍고 있고, 자, 이런 주식도 괜찮아요. 제가 보기에 많이 빠졌잖아요. 통신업종도. 그죠? 그러면 한번 어, 지수가 이천칠백 갈 때는 이것도 한번 에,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전기전자. 자, 이렇죠. 다 이래요. 자, 보시, 음, 봤다시피 나스닥은 음, 이제 거의 고점을 다 쳤다. 그러나 나스닥이 그렇다고 뭐 급격한 하락이 오다, 오기보다는 나스닥 시장도 어, 순환매로 갈 것 같다. 이제 빅테크 기업은 조금 맛이 가고, 어, 조금 이제 조정을 분명히 받을 거고, 이제 조정이 얼마나 크게 나오느냐, 약하게 나오느냐 그 차이가 있을 뿐이고 나오고. 자, 그러면 나스닥 주식도 순환매로, 순환매로 가치주 쪽으로 갈까 가능성이 많다. 전통 가치주들 있잖아요. 배당 많이 주는 주식들, 그런 주식들.
뭐 그런 주식들이 있거든요. 제가 뭐 일일이 얘기는 안 할게요. 종목에 대해서는 좀 예민한 부분이 있으니까. 자, 그런 주식으로 어, 다시 시장이 바톤을 이어받아서 갈 가능성이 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식도 이천오백 선에서 매물을 소화를 잘하고 있다. 아, 제 개인적인 시황은 그래요. 자, 그래서 한 내 다음 주 정도 조정을 받고 그 다음 주 또는 다음 주 주말 정도부터 한번 이천오백 돌파를 시도하지 않냐. 자, 그렇게 보면 그동안 안 갔던 주식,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올라가는데 좀 상승률은 약할 것 같고, 그동안 안 갔던 주식에서 어, 어떤 지수를 위한 어떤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뭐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조금 공격적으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트레이닝 하시는 분들, 공격적으로 매수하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은 그런 데서 수익률 게임을 하시면 되고, 아, 일반인들은 제가 보기엔 뭐 초보자들은 접근하기 어려운 시장이 돼버렸어요, 벌써. 초보자들은 이천오백에서는 뭐 수익률 내기가 어려운 게임이 되었고, 차라리 막 아주 싼 주식들 있죠. 좋은 주식인데 아주 싼 주식들을 그냥 천천히 매수하겠다. 그러, 그러면 주변 아주 바닥에서 아직도 싸, 싸, 싸고 가, 저평가된 주식들은 무척 많아요. 그런 주식들을 그냥 모아나간다는 생각으로 그냥 모아나가시면 되는 거고, 아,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 이천육백에서 이천칠백 대 개인이 들어오느냐, 이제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자, 그때 들어올 때, 에, 뭐, 말, 이제 계속, 어, 많이 들어온다. 개인들이, 에, 많이 들어온다. 아, 그리고 뭐 그냥 뭐 예를 들어 이제 대형 개인들이, 예, 초보자들이 또 마-, 들어올 때가 문제잖아요. 그 사람들은 또 삼성전자 같은 주식으로 들어오거든요. 자, 그때 삼성전자를 산다. 아, 그러면 거의 꼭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상 한피디였습니다.